윤석열 석방, 내란죄 수괴, 불구속 재판 가능성, 대한민국 사법정의 붕괴. 윤석열 석방 후 앞으로의 재판 예측. 1. 헌법재판소 탄핵 재판 진행 탄핵 인용 여부 결정. 2. 내란죄 형사재판 진행 불구속 상태에서 진행될 가능성 큼. 3. 관저로 들어가 버리면 체포가 어려워질 수도 있음. 이 사태, 정상적인 법치국가에서 가능한 일인가? 1. 탄핵이 인용되더라도 즉시 체포 가능할까? 헌재가 탄핵 인용하면 대통령직 박탈 내란죄 피고인 신분 확정. 하지만 이미 석방된 상태에서 관저로 들어가 버리면 다시 체포하는 것도 어려워질 수 있음. 체포하려면 또다시 엄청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할 것. 2. 내란죄 재판, 불구속으로 진행될 가능성. 탄핵 후에도 내란죄 재판은 별도로 진행. 그런데 불구속 상태. 대법원 최종 판결까지 길게는 2년 이상 걸릴 가능성. 내란죄 수괴가 불구속 상태로 2년 이상 재판받는다면 대한민국에서 도대체 누가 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아야 하는가? 3. 내란죄 수괴가 불구속 재판을 받는다면 법치주의는 끝장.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중대한 범죄인 내란죄 법적으로 사형까지 가능. 하지만 이런 중범죄 피고인이 불구속 상태라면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구속재판을 받아야 할 사람은 도대체 몇이나 될까? 내란보다 가벼운 범죄로도 구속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결론. 윤석열의 불구속 재판, 대한민국 사법정의의 붕괴를 의미한다. 헌재 탄핵 인용 후 즉시 체포하지 않으면 다시 잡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음. 탄핵 인용으로 체포할 명분이 사실 없음. 이유는 탄핵은 징계재판일 뿐이기에 내란죄 수괴를 불구속으로 재판하는 것 자체가 사법부의 치욕. 대법원 판결까지 2년 이상 불구속 상태라면 대한민국 법치주의는 이미 끝장난 것. 내란죄 수괴, 반드시 구속 상태에서 재판받아야 한다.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하다. 탄핵 인용 후 직권남용죄 등 추가 범죄에 대한 영장 청구로 반드시 구속시켜야 한다. 여러분의 생각은? 좋아요와 구독은 더 깊은 분석을 위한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